아니 이게 무슨, 이보시오 의사 양반.
네.
어떻게 된 거요?
어, 하필이면 잘 알아두세요. 여긴 지금 조대세요.
뭐, 뭐요? 의사 양반 어찌하면 좋겠소? 뭐,
아, 안심하세요. 이리로 오면 안전돼요.
아, 이 미친 의사 의사 양반 나 좀 살려주시오.
여기 있어요.
에?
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
그건 무슨 소리요?
안심하세요. 곧 병진이 오신다고 했습니다.
뭐요? 당신 의사 맞소?
어, 네.
아, 이 미친 의사 의사 양반 빨리 다른 병원 가자고요.
아, 어머니께서 이러니까.
우리 모두 죽는다고요. 어서 빨리 가자 말이요.
어, 네.
고맙소. 용판에
뭐, 뭐야?
아이 이게 무슨 소리야? 의사 양반, 나 여기 오래 있으면 또 죽소. 빨리 가자고요.
네.
용판에 무슨 가란 말이요.
어, 네.
아, 김어디?
아, 조나 조큰.
아니 이게 무슨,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말도 안 돼.